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측백나무 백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백향목 많이 들어보셨죠? 백향목 할 때 백자입니다. 자, 이것은 음이고 이거는 뜻이다 이런 뜻이 아니죠. 자, 여기서 보면 나무가 보이고 그죠? 큰 자가 나무 십자가에 달려 있으시네요. 그분이 하나님께 아뢰셨을 때 그분이 하늘로 오셔서 흰자가 되셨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이것이 왜 그럼 백향목 할 때 백자가 되는지, 측백나무 백자가 되는지, 또는 잣나무 백자가 되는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와 같으신 흰자가 큰 자가 있으셨는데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해와 같으신 분이 있으신데 그분은 큰 자이신데 이 땅에 오셨을 때 가시나무 같은 악인들이 나무 십자가에 수족을 찔러 달았다는 거죠. 그들이 쳤다는 거죠. 그들이 악한 포악한 손으로 이 흰자를 왜 흰자로 표현하냐면 그분의 머리털과 털이 양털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죠? 피 흘리게 하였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죄를 담당하시고 속죄물에 피발린 분향단처럼 부르짖으셨다. 자, 이분이 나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이 하나님께 아랬죠. 이게 부르짖어 혼도 될 수 있고 해가 빛을 잃을 때에 그분이 피를 흘리시면서 피 발린 분향단처럼 하나님께 아랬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분향단이 뭐로 되어 있느냐? 자, 성막에서는 뭐가 되어 있습니까? 가시나무에 있는 조각목으로 되어 있고, 저 솔로몬의 성전에서는 백향목으로 되어 있다. 그럼 벌써 측백 백자가 나오죠. 그죠? 자, 그 분홍 같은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해 주십시오. 진홍 같은 죄를 양털같이 희게 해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십자가에 달리신 크신 분이 하나님께 아뢰 때에 그분이 피를 흘리시는 분향단처럼 되셨는데 그분이 부르짖을 때에 그 나무 관련된 나무가 뭐죠? 분향단이죠. 자, 그분이 부르짖을 때에 뭐랍니까? 백성들의 죄를 희게 하여 주십시오. 그 포악한 피를 흘리는 포악한 피, 그죠? 뿔과 같이 찌르는 그런 그 바산의 소처럼 찌르는 자들이 피를 흘리는 그 주홍빛 같은 그 피와 피색과 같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희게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분향단처럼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운명하셨다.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 성전을 지으셨다는 거죠. 그분이 죽으시고 부르짖으셨을 때 어떻게 되면 성전을 지으셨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뜻하는 게 뭡니까? 솔로몬 성전이죠. 성막 같은 신분이 다시 올라와서 성전을 짓는 거죠. 그것이 솔로몬 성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때 그 솔로몬 성전은 뭐로 되어 있죠? 예, 백향목과 잣나무로 되어 있죠. 그죠? 자, 자든 성도들이 말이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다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많은 무리들이 생겼다는 거죠. 자, 야곱을 보십시오. 푸른 가지가 있는 그 나무들, 뭐 신풍나무, 뭐 버드나무 이렇게 사는 걸 껍질을 벗겨가지고 희게 할 때에 어떻게 됩니까? 샘이 흘러나왔다는 거죠. 자, 푸른 게 백이 된다는 거죠. 이것을 계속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가서에는 상하에 청옥을 입혔다 되어 있고, 제사장의 겉옷과 에봇 밑에 겉옷과 속옷이 보면 푸르고 희게 되는 거죠. 자, 푸르던 사람이 희게 될 때에 이렇게 표현한 걸 계속 성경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부르짖을 때 그분이 푸르게 <clears throat> 푸를 청자에도 보면은 날일자 같은 게 옆으로 누운 게 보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가 어떻게 된다고요? 푸르게, 숨이 헐떡거리면서 푸르게 되셨다는 분이 나중에 희게 변하셨다. 하늘로 오셔서 흰자가 되셨다. 이런 뜻이죠. 그죠? 자, 그렇게 될 때에 샘이 흘러나와서 양이 번성한다. 이런 뜻입니다. 창세기 내용이 그런 내용이죠. 자, 백부장과 군인들이 된 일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정령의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래서 백부장 할 때 백자를 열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의인은 표현합니다. 시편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다. 자, 이분이 부르짖고 죽었을 때 옆에 사람이 의인이라 그랬죠. 이 사람과 관련된 나무가 뭐죠? 백향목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부르짖을 때 분향단처럼 부르짖을 때 이 나 관련된 나무가 뭐라고요? 백향목이라는 거죠. 자, 내 영혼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대적이 손으로 칩니다. 아버지 손으로 구원하여 주십시오. 부르는 거죠. 영혼을 속건제물로 부르짖으심으로 구원을 받아 3일 만에 성전을 지으셨다. 하늘에 오르셔 흰자가 되셨다. 내 사랑은 희고도 붉다. 이렇게 아가서 표현하죠. 왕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때 사랑받는 자 여디디야가 솔로몬이죠. 성전을 지을 때 관련된 나무가 뭐냐? 아가서 표현합니다. 아버지 집에 가기를 원합니다. 표현하면서 우리 집은 백향목들 보여 잣나무 석가래다. 그래서 부르짖고 그분이 흰자가 되었을 때 관련된 나무가 뭐죠? 백향목과 잣나무죠. 자, 나무 십자가에서 아래실 때에 가시나무가 가운데 백합화처럼 부르짖었다. 이것이 이제 성막의 조각목이라는 거죠. 이게 아카시아 나무죠. 가시나무죠. 그래서 그분이 부르짖는 걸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아카시아 나무가 되는데 왜 측백나무가 되느냐? 그것이 변해돼서 솔로몬의 성전에서는 백향목의 분향단이 되었다는 거죠. 그럼 이 백향목이 뜻하는 것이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인의 부르짖음이라는 거죠. 이 사람이 의인이신데 부르짖으시면서 그분이 하늘로 흰자가 되셨을 때 관련된 나무가 뭐냐는 거죠. 백향목이죠. 자, 그렇지만 이것이 백향목이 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교만한 자, 거만한 자, 레바논의 백향목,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에워쌌다, 이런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백향목이라는 의미가 사용됩니다. 백향목 같은, 그러니까 가시나무가 백합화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똑같은 말입니다. 그 조각목이 백향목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백향목이라는 것이 의인의 기도도 되는 거죠. 또 그리고 분향단에서 흰 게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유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젖빛깔 나는 흰색깔 나는 거죠. 입에 젖이 있다는 거. 그분의 부르짖음에 입에 젖이 있다는 거죠. 그 아가서에서 계속 입에 젖이 흐른다, 꿀이 흐른다 표현하죠. 그 입에 말이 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있는 통치하는 땅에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을 그분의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그분의 말씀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어린아이에게 생명을 주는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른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보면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그 사자를 잡았을 때에 입에 꿀을 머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백향목 같은 의인의 기도가 뭐라고요? 예, 분향단과 같은데 그 분향단 무엇으로 이루어졌다고요? 그와 관련된 나무가 뭐라고요?
예, 측백나무, 잣나무라는 거죠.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성전을 지으실 때 관련된 나무가 뭐라고요? 측백나무라는 거죠. 잣나무라는 거죠. 마루는 잣나무로 되어 있다는 거죠. 희고 붉은 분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다. 자, 그분이 흰 분과 관련된 나무는 뭐라고요? 백향목이라는 거죠. 자, 여호와의 소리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부르짖을 때 여호와의 소리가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이건 교만한 자를 뜻하는 거죠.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바산의 소와 같은 자죠. 같이 뛰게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서 이것이 백향목의 두 가지가 의미가 있습니다. 의인이라는 의미가 있고 교만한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리고 그분이 목마르다 하시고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고 해가 마를 때에 여호와가 응답하신다. 그 삼손에 보시면 엔학고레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손이 태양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날일자가 태양을 뜻하는 날일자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샘이 나는 거죠. 그분이 부르짖을 때 샘이 터지는 거죠. 그죠? 샘천자가 되는 거죠. 삼손처럼 부르짖을 때 그때 어떻게 됩니까? 광야의 백향목과 뭐 시띠나무와 잣나무와 황향목과 이런 것들이 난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백향목, 잣나무 이런 것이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부르짖으시는 분은 어떤 분이라고요? 예, 분향단과 같으신 분인데, 백향목 분향단 같으신 분인데, 그분의 기도는 의인의 기도고, 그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성전을 구원을 받아서 하늘에 오셔서 성전을 지으실 때 관련된 나무가 뭐라고요? 백향목과 잣나무라는 거죠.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